저희 45장 하셔서 40장은 제가 드리고 여기에서 5번 천천히 눌러주세요.
다 누르면 되나요? 네. 어디 여기 누르면 돼요?
아, 여기.
아, 여기.
죄송해요. 아, 제가 못 봐가지고. 저희 10장씩 해서 40장이고요. 네. 하나, 둘, 셋, 넷, 5장이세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시작. 네.
<laughs> 몇 개야 이거?
제노. 마크.
약간 설레지?
아, 설러.
냅다 뿌리네.
응.
재민이.
오케이.
철러.
해찬이. 마크.
근데 마크 맞출 진짜 많아.
지성이.
해찬이. 이렇게 많이 나와.
런진이.
맞춰.
런진이 맞춰 나와야 되는데. 야, 넘겨라 그냥 하나씩.
야, 지성이.
너 지성이.
해찬잡인가 봐. 지성이. 지성이. 런진이. 제노.
제노.
잠깐만, 잠깐만. 해찬이, 런진이, 지성이,
재민이. 아, 해찬이 진짜 많다.
마크. 제노.
제노.
오!
오, 또 나왔어.
런진이도 많이 나온다. 지성이.
지성이도 많이 나와.
해찬이.
야, 근데 진짜 나 에바야.
진짜 많아. 지성이, 마크, 런진이.
둘 다 없어?
귀여워. 집에 오늘 택배가 와 있어서 한번 뜯어볼게요. 이거 쇼핑가? 케이팝모치인가? 그거 분철한 건데 지성이랑 재민이. 아, 귀여워! 귀여워! 미친! 너무 예쁘다. 철러. 이쁘다. 해찬이도 귀여워. 이렇게 다 잘 왔어요. 이렇게. 어떡해. 예쁘다. 이거는 포장을 잘해서 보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저 오늘 럭드 갔다 왔어요. 런진이가 한 번에 나와줘가지고 너무 예쁘죠? 짠! 오늘 포카 수확. 예쁘다. 예뻐. 바인더에 같은 아이스 착장끼리 이렇게 넣어주고 이 마초 착장이 다른 미공포까지 해서 총 3개로 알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여기다가 예쁘다. 이렇게 끝! 택배 온 거 한번 까볼게요. 에어팟 본체를 잃어버려서 본체만 새로 샀어요. 내 돈.
아, 이거 잃어버려가지고 진짜 깨끗하고 좋네요. 스페셜이 왔거든요? 미쳤다. 미쳤다. 미쳤다! 어떡해. 저 유니버스 스페셜 받았어요, 드디어. 미쳤다. 어떡해? 아, 깨끗해, 깨끗해. 미쳤는데? 대박이죠. 드디어 스페셜 또 드보를 했습니다. 미쳤어, 미쳤어. 아, 이쁘다. 이제 바인더에 넣어줄게요. 여기 유니버스 스페셜 자리. 아, 일단 넣기 전에 스페셜 모은 거 다 꺼내볼까요? 미쳤다. <laughs> 스페셜 드볼입니다. 짠! 너무 예쁘지 않아요? 미쳤다. 이제 더는 스페셜이 안 나오길. 이거 나오고 너 들어가. 미쳤어. 택배가 하나 와서 한번 까볼게요. 이거 오야페이 방문 홀카 받은 거예요. 저 오야페이 드볼이에요. 아, 대박이다. 여기 옷 쪽에 살짝 하자 있는 거 말고 괜찮아요. 예쁘다. 아, 드디어 드볼이네. 어떡해. 오야페이가 여기다. 아! 너무 예쁘다. 누굴까요? <laughs> 뒤로 뜰까?
응.
아니. 누굴까?
아, 철러다.
예쁜 철러.
개구리 철러.
<laughs> 뭐야? 지성이다.
지성이.
깜짝이야. 오늘은 팝업을 갔다 왔는데 근데 트리카가 제가 간 타임에 품절이 된 거예요. 첫날인데. 아, 진짜 미쳤나봐. 말이 안 돼. 그래서 결국엔 A 버전 트리카만 샀었는데 스페셜 두 개를 뽑았습니다. 너무너무 예쁜 것 같아. 특히 철러가 진짜 기존 예뻐. 이렇게 풍선은 이거 재민이었을 거예요 아마. 이거 재민인 걸로 알고 있어요. 시즈니 재밌게 놀 준비 됐나요? 짠! 먼저 46 포토.
일단 인화 사진. 아우, 다 구겨졌어 아주. 아, 베레모. 이 베레모 착장을 이 사진 하나만 내주다니 말이 안 돼 진짜. 이거랑 이 하자는 뒤에 약간 오염 같은 거? 어쨌든 얼굴에만 없으면 되니까. 예뻐랑. 예뻐. 다음은 똑같은 착장에 비슷한 포카. 이거 luggage 타투예요. 이렇게 포카랑 하자. 하자는 다행히 없고. 어씨, 귀엽다. <laughs> 이거 두 개 같이 두려고. 예뻐. 또 이건 타투 스티커? 귀엽다. 이건 그냥 luggage 스티커고 이건 타투 스티커 이렇게 들어있네요. 나중에 뭐 언젠가 쓰겠죠? 다음은 증사랑 이거 인생 네컷이에요. 아씨, 귀여워. 귀여워. 너무 귀엽다. 다음 인생 네컷. 아, 이거 진짜 귀여워요. 대박. 너무 귀엽다. 이렇게 인생 네컷이랑 증사. 귀여워. 짠! 다음은 이거 엽서북이에요. 이거 생각보다 진짜 무거워요. 대박. 엄청 단단하고 이게 되게 무거워요. 아, 너무 예쁘다. 제노? 제노야. 제노? 제노. 아이고 예뻐. 저 해찬이 이 사진 너무 좋아하는데 많이 없는 게 너무 아쉬워요.
예쁘다. 진짜 다 예쁘다. 와우. 분위기 대박.
지성이 진짜 모자 잘 어울려. 이렇게 멤버별 사진 하나씩 있고 이렇게 하나, 둘 이렇게 있는 것 같아요. 두 개? 근데 되게 무겁다. 이거는 안 뜯어요. 저는 이런 거는 안 뜯어가지고 이거 그대로 보관을 해줄게요. 짠! 다음으로 아 진짜 이게 tracker가 이거잖아요. 이 착장이 똑같은 거잖아요. 아 진짜 너무 짜증나 진짜로. 다음 주에 꼭 갈 겁니다. 이거는 뭐 스티커인가? <laughs> 이것도 스티커 있고 이렇게 프레임에 껴두는 것 같은데 안 쓸 것 같긴 한데 이렇게군요. 아, 빠져. 여기다 포카를 넣는 건가 보네요. 일단 포카. 아, 너무 예뻐. 아, 진짜 이 착장이 저 안경 쓴 런진이가 진짜 처음이라서 아, 너무 좋아요 진짜. 너무 예쁘다. 아, 귀여워. 둘 다 하자가 없고 아주 좋아요. 이렇게 너무 예쁘다. 다음은 필름이랑 이거 홀카인데 필름 먼저 볼게요. 아씨 예쁘다. 아, 개 예뻐. 저는 이대로 보관해가지고 이렇게 이대로 둘게요. 아씨 예쁘다. 근데 홀카 엽서랑 이렇게 홀카 있어요. 아 진짜 아 너무 예뻐. 이걸 늦게 잘 땄다. 아, 이거 진짜 너무 예쁜데요? 아 너무 예뻐. 이거랑 엽서. 엽서도 개 예뻐 진짜. 아 너무 귀여워. 이렇게. 그리고 이제 바인더를 봐야 돼서 이거 잠깐 치워줄게요. 바인더 완전 커 진짜.
어우, 크다. 하나, 둘, 셋. 아! 아, 너무 예뻐. 아, 너무 예뻐, 진짜. 나 하자 만든 것 같은데? 에반데? 잠시만. 아, 에바. 어떡해. 하자 만들었어. 아, 진짜 속상하다. 기스가 되게 많은데요? 아, 진짜. 근데 너무 예쁘다. 아, 어차피 제 품을 거라 괜찮은데, 아, 내가 만든 건 좀 속상하지. 귀여워. 이렇게 바인더까지. 이거 내부는 뭐 유니버스 때랑 똑같아서 유니버스 쓰던 거 그냥 여기다 옮겨주려고요. 이렇게 바인더 내부는 이렇고 카드 다 슬리브 껴줄게요. 다 껴주고 여기에 이거랑 같이 둬야겠다. 진짜 개 이뻐. 완전 예뻐. 그리고 이거 제가 일본 메루카리에서 직구한 포카거든요. 이제 제가 드디어 캔디랩, 일본 캔디랩 받았어요. 드디어 캔디랩 드볼입니다. 다음 모모샵. 은진이 모모샵 받았어요. 포토북 모모샵인가? 미개봉으로 받았습니다. 제 바인더에 정리해볼게요. 캔디랩이 여긴가? 여기. 미쳤다. 미쳤나보다. 너무 예뻐. 보여요? 대박이다. 이렇게. 그 다음 이번 포카는 어떻게 정리를 해줘야 될까? 왜냐면 이게 포토샵, 이게 디지팩이니까 이거 세 개가 같은 착장인데, 아, 뭐라는 거야. 이거 세 개. 아, 뭔가 포토북이랑, 포토북도 이거잖아요. 같이 두면 되게 예쁠 것 같아서. 그쵸? 여기에 제가 런진이 렌티가 하나 더 있어요. 이렇게 넣어주고. 예쁘다. 너무 예쁘다. 진짜 예쁘다. <laughs> 여기에다가 이렇게 트레카 셀프 여기다 넣고 짠! 이거 덕매랑 같이 시켰던 배지나 막 이런 거 만날 기회를 계속 놓쳐가지고 택배로 보내준 거예요. 한번 뜯어볼게요. 택배가 되게 커가지고 되게 뭐가 많네요. 저뿐만이 아니라 다른 덕매 것도 있어서 이건 걔네 거 같거든요. 일단 이거랑 이게 뭐지? 아, 런진이! 런진이 배지. 아, 배지가 생각보다 엄청 작구나. 아크릴 키링처럼 되어 있네요. 이렇게 이거랑 이거 키링이랑 이거 런진이 풍선이었던 것 같은데. 찬이 드림 거, 재현이 거, 이거는 127 해찬이 거 이렇게 있네요. 여기에 포카 있나?
이거는 해프 친구가 윈윈이 예쁘다고 윈윈이 타투 포카 산 거예요. 대박. 개 예쁘다. 미쳤다. 이거 해찬이, 이거 윈윈이 타투랑 해찬이 네이처랑 해찬이 배지 두 개. <gasps> 진짜 예뻐. 이거는 제프 친구 거. 올, 많이 줬는데, 오, 대박. 재현이 배지랑 태일 오빠 포카, 태일 오빠 포카드, 태용이도 있다. 이렇게 디아이콘 포카랑 재현이 네이처, 그다음 마크, 이것도 마크다. 마크 엽서들. <laughs> 제프 친구가 요즘 마크를 너무 좋아해, 마크를 너무 사랑해서 이렇게 마크 엽서들을 보내준 것 같네요. 개웃겨. 이건 이 친구가 만든 돼지예요. 돼지 제가 모자라다 해가지고 더 보내줬어요. 이거 한번 뜯어볼게요. 배치가 생각보다 예뻐요. 예쁘다. 대박. 일단 포카. 아, 너무 예쁘다. 어떡해. 진짜 너무 예뻐요. 대박이다. 이걸 드디어 봤네. 이거 다 치워주고 슬리브 껴줄게요. 바인더에, 아, 여기다. 아, 개 이쁘다.